무얼 할 거냐 오늘 이제 와이프 생일상을 이제 해줄 건데 재료들부터 국내산 파채, 청양고추 슬라이스, 양파죠 양파, 전라 대파, 그리고 이제 시금치 무침 할 거죠 형님들. 시금치 무침, 팽이버섯, 어디 보자. 여기 소불고기, 불고기 해줄 거니까 여러분들 양념 소불고기. 이게 쌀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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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꼽아? 뭐야 어디다 꼽아? 아 저기야? 아이 참.
못 찾아? 아니 저기 밑에 그거 있잖아.
뭐가 있어?
통이 있잖아 밑에 통.
이거?
어. 그냥 거기에 내려.
아 이거 있어. 아 있는 거구나. 이거를 여기다 부어? 아, 어, 아니지. 여, 여기다 부어? 쌀을 씻으라고. 여기다 씻으면 될까요 형님들? 씻어 여기다가?
아니
아 여기다 씻으라고? 아 여기다 씻으라고? 여기야? 물로 씻으라는 거지? 잠깐만. 아 그냥 밥하는 법부터 할게. 하는 법. 아 세척해야 돼. 두세 번 세척 후에 물기를 제거를 해라.
쌀이 한 삼분의 일은 없어진 것 같은데.
아 알아 할게. 좀 좀. 어. 진짜 왜 그래? 알아 할게. <laughs> 왜? 왜? 자 이제 미역국, 미역국 가겠습니다 여러분. 미역국. 식용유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식용유 한 스푼, 버진 엑스트라. 뭐야?
아니 그 버진 넣으면 돼. 버, 버...
아 식용유랑 참기름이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식용유 대신 올리브유를 쓰면 되고.
아니 그러니까 이대로 할 거야. 아 내가 이대로 할 거라고. 아니 내가 할 거라고 이대로. 식용유랑 참기름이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줘. 식용유냐고 이거.
아 카놀라유.
그러니까 식용유야 이거. 이거 카놀라유가 식용유냐고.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 카놀라유가 식용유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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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았죠? 여러분들?
아, 키친타월 몇 개?
잠시만요.
아니 뭐 하는데? 아니 뭐 뭐해? 아니 뭐해? 아니 뭐?
닦으라고 했잖아.
아니 따크라이트 짜라고는 안 했어.
국간장 두 스푼, 참치액 두 스푼. 국간장.
안 한다며.
아, 예. 근데 기본적으로 어디인지 알려주셔야 돼요. 그 재료들이.
아니 그러니까 지금 같이 산 지가 지금 몇 개월째인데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간장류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거죠?
자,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네요. 그래, 국간장. 이건가? 어디야? 말해줘 빨리. 아, 진짜 그, 그거 볶아야 되나? 어디냐고 말을 해주라고. 아 이거 소고기라고. 좀 많은데 고기.
와, 이게 미역국 고기예요? 와, 이거, 우와,
아니 근데 푸짐하게 먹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역국을 먹을 때 고기가 많은 게 좋아요.
와. 아, 그렇구나.
고양이가 항상 여러분들 뭐냐면은 이렇게 안겨있어. 완전 개냥이.
아, 아, 아이씨. 자, 잠깐만. 아, 또, 또, 또.
센또님 방송 전부터 어차피 내가 도와야 될 줄 알았다면 대파를 흔들어주세요. 잘만 씻었으면 밥양이 더 많았을 텐데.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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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비에 그렇게, 아!
왜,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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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왜? 말을 해.
아니, 코팅이 벗겨져요.
본 코팅이요. 다시 하면 되잖아. 코팅은. 안 돼? 안 되는 건가?
아,
이거 완전 시발남이네.
여러분은 지금 세계 최초 생일상 받는 사람 뒷목 잡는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오,
시발 입댄 숟가락 불고기랑 미역국에 왔다갔다 하는 거 진짜 지게 빼고 싶네.
어이가 없네. 아, 요리가, 요리 도구 하나로 다 되는 거였구나. 아, 처음 알았어.
아이씨. 정성이 중요하죠.
내일 밥상은 침범벙 미역국입니다.
자, 앉으세요. 아유, 앉으시고.
어, 이거. 이거. 어, 근데 이, 이 맛있어요?
오! 오, 근데, 아, 괜찮-
오!
<laughs> 괜찮죠?
왜 맛있지?
이래가지고 연두네.
심란합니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시금치 짠지 솔직히 말해주세요.
<laughs> 이라고.
안 뜯긴다고.
<laughs>
<laughs>
산낙진가요?
아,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넣으라고 한 거구나. 팽이버섯을. 숨이 죽으니까 하나 배워갑니다. 그래도 이제 불고기는 할 줄 알아, 형들. 이제. 쉽다.
아, 이게 할 줄 아는 거야?
응.
어. 그럼 다음엔 양념도 다 해주는 거지? 할 줄 아니까? 대답!
생각해보고. 내가 누굴 위해 야- 요리한 거는 처음이야, 그래도.
근데 진짜 의미 있어요. 정말 처음이에요. 근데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만 같은 예감이 들긴 하지만 매년 제 생일 때마다 아니면 기념일 때마다 시키세요. 안 그러면 절대 안 해요. 아니야, 요리 생각보다 얼마 걸렸지?
두 시간? 아, 한 시간 반.
별로 안 걸렸는데, 진짜로? 어, 답답한 거 치고 되게 빨리 했다. 나 한 세 시간 걸린 줄 알았어.
센또님 그래도 행복하시죠?
아, 그럼요. 다음에 또 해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정기 컨텐츠로 가시죠. 원스푼 요리사로 정기 컨텐츠.
못 먹어. <laughs>
뭔데 이게?
까보세요.
유명한 거야?
까보세요.
와우, 와우.
찹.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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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꺼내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와, 뭐야 이거?
딸기 케이크죠, 형님들. 이런 식으로 딸기 케이크.
와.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호! 오, 호! 이거지, 이거지 않았나, 그치?
응, 안 그렇긴 해.
나나무님 별풍선 천이백십이 개 감사합니다.
형님들, 제가 늦은 이유.
아, 뭐야?
센또님 생일 축하드려요. 캐런 미음 캐런.
자, 그럼 와이프, 와이프한테.
뭐야? 아니, 아, 자, 어, 저,
<clears throat>
아니, 카드 있어. 네, 어, 이거 자기가 읽어줘. 자기가 쓴 거, 이거 완전 삐뚤빼뚤 오빠 글, 오빠 글씨체 맞거든요?
세은아, 나랑 결혼해서 축하한다.
어?
생일 너무 축하해. 사랑한다. 사랑하는 만식이가.
어, 잠깐만. 아유, 근데 결혼해줘서 축하한다는, 와, 저 오빠한테 꽃 선물도 처음 받아요.
<laughs>
오늘은 되게 좋은, 중요한 날이네요. 처음이 왔네요. 감사합니다.
잘 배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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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영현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왜 울어, 자기야, 왜? 축하해. 알았어, 왜, 왜, 왜? 어, 아유, 왜 울어? 어?